안녕하세요. 사스크 가이드입니다. 오늘은 현재 화두로 떠오르는 Saskatchewan주의 이민정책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해 짧게 다루어 보려 합니다. 저번 주 화요일 2월 18일에 주정부에서 공고가 떴습니다. 주정부 이민 접수를 일시 중단한다는 발표였습니다. 이 갑작스러운 소식에 아직 영주권 첫 단계인 Job Approved Letter 신청에 들어가지 못하신 신규 이민자분들은 많이 당황하고 좌절했으리라 예상됩니다. 공고에 의하면 Saskatchewan 정부는 연방정부의 신규 이민자 50% 감축을 시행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신규 신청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. 역사적으로 Saskatchewan주에서 50%를 감축한 인원만 받는다고 하면 2009년 이래로 26년 만에 가장 낮은 이민자의 수만 신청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주정부의 공고에 의하면 이 상황은 several weeks가 걸린다고 하는데 수개월이 아닌 수주로 표현한 것이 그나마 희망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웃 알버타주의 경우 작년 2024년에 두 번의 임시 이민 신청 중단이 있었는데 첫 중단은 작년 2월 15일에 발표되고 다시 재개된 것은 6월 11일입니다. 약 4개월 동안 이민의 문이 막혔고 또다시 8월 7일부로 중단이 되었다가 9월 30일에 재개된 한 달의 한시적 중지 발표가 있었습니다. 이런 예를 보았을 때 Saskatchewan도 이번이 1차 한시적 중단이기에 오래 걸리면 3개월에서 4개월, 빠르면 한 달 정도 이 상황이 지속되리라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. 이번 연방정부의 조치로 Saskatchewan 주정부에서는 정말 이곳에서 필요한 직종의 이민자들을 받기 위해 우선순위의 직종을 변경하고 재정비해서 새로운 신청자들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. 이미 캐나다의 인구가 많은 대도시가 있는 다른 주정부들이 주정부를 통한 이민의 문을 높이거나 막아놓은 것이 현 상황이라서 마지막까지 신규 이민자들이 비교적 빨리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이곳 Saskatchewan주에 많은 인원이 몰리는 상황 가운데 이제 이곳도 이민의 문이 닫히게 되어 이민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좌절하고 다른 선택지를 선택하여 가거나 한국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다른 주로 이동하여 다시 영주권을 신청하려면 다시 그곳에서 적어도 6개월에서 1년을 일하고 난 후에 첫 단계 신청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일시적인 이 상황을 잠시 기다려보는 것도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민이 전국적으로 어려워지는 이 시기에 어려우신 분들 힘내시라는 말씀드리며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편에 찾아뵙겠습니다.